국민의힘 김승수 의원은 십오일 대한축구협회를 향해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과 관련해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 김 의원은 이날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절차적 하자와 불투명한 선임 과정, 그리고 홍 감독 개인의 부적절한 과거 행적과 자질에 대해 우려를 표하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김 의원은 축구협회는 규정에도 없는 전력강화위원회 권한 위임을 통해 몇몇 사람들의 자의적인 결정으로 감독 선임을 단행했다며 축구협회는 개인 사조직이 아니라 국가를 대표하고 전 국민의 염원을 담아 연간 삼백억 원의 국민 세금이 투입되는 공적단체다. 절차적 하자가 명백한 만큼 반드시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김 의원은 축구협회에서 투명하고 공정한 절차를 통한 납득할 만한 해명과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국민의 알 권리 보장과 진상규명을 위해 올해 국정감사 시 관계자들을 증인으로 출석시켜 사실관계를 철저히 따져 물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김 의원은 축구협회의 능동적 조치가 신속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대한체육회와 문화체육관광부가 직접 나서서 축구협회가 대대적인 고강도 혁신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김 의원은 협회의 투명하고 공정한 절차를 통한 납득할 만한 해명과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올해 국정감사 시 관계자들을 증인으로 출석시켜 사실관계를 철저히 따져 물을 것이라고 강조하며 축구협회에 투입되는 삼백억 원 규모의 예산도 손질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김 의원은 상당히 적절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을 경우 페널티를 줄 수 있는 여러 방안을 찾아볼 생각이라고 말하며 축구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정몽규 회장 취임 후 보조금은 십일 년간 세 배 늘었습니다. 정부 보조금은 연간 최소 백십억 원 수준이며 스포츠 토토 등 복표 수익은 연간 이백억 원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주요국에서는 정부 보조금이 없거나 의존도가 낮으며 피파 랭킹 이십 위권 국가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협회장이 전문 경영인입니다. 우리나라처럼 재벌 총수가 회장인 곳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대한축구협회에 연간 약 삼백억 원의 국가 재정이 투입되면서 수익에서 정부 의존도가 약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실상 정부 재원이 없으면 운영이 어려운 셈입니다. 미국과 일본 등 주요국은 국가 보조금 의존도가 낮은 가운데 축구협회의 재정 자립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팔 일 한경닷컴이 축구협회의 손익계산서를 분석한 결과 지난 이천십삼 년 이후 보조금과 복표 수익을 제외하면 연평균 삼백억 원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축구협회의 손익계산서는 정부 재정 비중이 상당한 보조금과 스포츠 토토 등으로 알려진 복표 수익을 포함해 계산하면 재정 상황이 좋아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복표 수익은 국민체육진흥공단이 국민체육진흥기금 조성을 위해 운영하는 국가 정책 사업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정부 재원을 배분하는 세금의 성격을 가집니다. 축구협회의 당기 순이익은 최근 오 년간 코로나 팬데믹으로 입장료 수익 등이 없어 삼십팔억 원의 적자를 기록한 이천이십 년을 제외하곤 늘어나는 듯한 모습입니다. 이천이십 년까지만 해도 보조금과 복표 수익은 연간 삼백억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오백억 원 안팎으로 급증했습니다. 이렇게 지난 십일 년간 축구협회가 쓴 보조금은 총 백팔십구억 원, 복표 수익은 총 이백오십팔억 원으로 총합 삼백육십칠억 원에 육박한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축구팬들과 국민들까지 분노가 들끓고 있습니다. 최고의 황금 세대를 가지고 제대로 일처리도 못하면서 정부 지원금이 무려 삼천억 원이 넘는 소식에 다들 뒷목을 잡고 쓰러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감독 선임 논란에 휩싸인 대한축구협회를 직접 조사할 의사를 드러낸 가운데 협회는 반발 움직임을 보이며 화제입니다. 문체부가 축구협회의 문제를 발견했을 때 취할 수 있는 조치로는 감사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 축구협회가 정부 유관기관에 포함되면서 이 문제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문체부가 일반 감사를 추진할 수 있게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축구협회는 유관기관 중에서도 정부 혹은 지방자치단체의 출자 출연 보조를 받는 기관으로 등록됐습니다. 그러나 축구협회는 문체부의 움직임에 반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십칠 일 연합뉴스에 따르면 축구협회 관계자는 회장이나 임원의 자격을 심사할 수는 있어도 스포츠나 기술적인 부분을 마음대로 할 수는 없다. 전 세계에 그렇게 하는 나라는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대한축구협회 고위 관계자가 언론 인터뷰에서 정부 개입이 지나치면 월드컵에 못 나갈 수 있다고 언급해 많은 한국 축구 팬들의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실제로 국제축구연맹, 피파, 정관에도 관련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십사 조 일 항에는 회원협회는 독립적으로 운영돼야 하며 제삼자의 간섭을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나와 있으며 십오 조에는 모든 정치적 간섭으로부터 독립적이어야 한다 라고 독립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어긴 나라에 대해 피파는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쿠웨이트 정부가 자국 체육단체 행정에 개입할 수 있게 관련 법률을 개정하자 피파는 쿠웨이트 축구협회의 자격을 정지했습니다. 징계를 받은 쿠웨이트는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과 이천십구 아랍에미리트 아시안컵 예선 경기에서 몰수패를 당했습니다.
지난해 삼월에는 이십 세 이하 월드컵 개최국인 인도네시아가 이스라엘 대표팀 입국 문제로 정치적, 종교적 갈등을 빚자 피파는 인도네시아의 개최권을 박탈했습니다. 또한 프랑스 대표팀 스캔들 사건이 크게 터지면서 프랑스 국회가 감사를 진행했고 결국 당시 회장과 측근들이 모두 사퇴한 일은 축구 팬이라면 다 아는 유명한 일화입니다. 김승수 의원은 명백한 절차 위반이기에 확실하게 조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홍명보 감독 선임 이후 국대 선수들도 탐탁지 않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없으니 애둘러 표현한 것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박지성은 지난 다섯 개월 동안 국내파 감독 선임이 나올 때마다 여론과 평가가 좋지 않았다. 선수들은 국내파 감독을 선임하지 않을 거라고 기대했을 텐데 상당히 당황스러울 것이라고 발언했습니다. 이영표는 팀 내 기강을 잡기 위해 국내파를 선임했다는 설명은 유럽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긴 시간 동안 퍼포먼스를 내는 감독들도 팀을 잘 통제한다. 유독 한국 선수들만 한국 감독이 통제해야 한다는 것에 동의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절차상의 상당한 문제가 있어 선수들의 신임을 받을지도 의문이라고 발언했습니다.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 정해성 전 전력강화위원장, 이임생 현 기술이사, 홍명보 감독 등이 모두 고려대 출신이라는 점에서 학연 축구라는 비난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회라는 국가대표 선수들의 비공식 모임이 축구계에 크게 논란이 된 적이 있다는 이야기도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황선홍, 홍명보 등 십일 회 멤버들이 당시 박종환 감독에게 항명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결성된 하나회는 당시 전 현직 프로 선수 및 국가대표 선수 마흔세 명으로 구성된 모임입니다. 이 모임의 회장을 맡았던 하석주 전 전남 감독은 이천십삼 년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하나회는 그냥 봉사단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국민의힘 김승수 의원이 십오일 대한축구협회를 향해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과 관련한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 김 의원은 이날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절차적 하자와 불투명한 선임 과정, 그리고 홍 감독 개인의 심의 부적절한 과거 행적과 자질에 대해 우려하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김 의원은 축구협회는 규정에도 없는 전력강화위원회 권한 위임을 통해 몇몇 사람들의 자의적인 결정으로 감독 선임을 단행했다. 축구협회는 개인 사조직이 아니라 국가를 대표하고 전 국민의 염원을 담아 연간 삼백억 원의 국민 세금이 투입되는 공적단체다. 절차적 하자가 명백한 만큼 반드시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축구협회에서 투명하고 공정한 절차를 통한 납득할 만한 해명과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국민들의 알 권리 보장과 진상규명을 위해 올해 국정감사 시 관계자들을 증인으로 출석시켜 사실관계를 철저히 따져 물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축협의 능동적 조치가 신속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대한체육회와 문화체육관광부가 직접 나서서 축협이 대대적인 고강도 혁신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의원은 협회의 투명하고 공정한 절차를 통한 납득할 만한 해명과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올해 국정감사 시 관계자들을 증인으로 출석시켜 사실관계를 철저히 따져 물을 것이라고 강조하며 축구협회에 투입되는 삼백억 원 규모의 예산도 손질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김 의원은 상당히 적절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을 경우 페널티를 줄 수 있는 여러 방안을 찾아볼 생각이라고 말하며 축구 팬들의 공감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정몽규 회장 취임 후 보조금은 십일 년간 세 배 늘었습니다. 정부 보조금은 연간 최소 백십억 원 수준이며 스포츠 토토 등 복표 수익은 연간 이백억 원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주요국에서는 정부 보조금이 없거나 의존도가 낮으며 피파 랭킹 이십 위권 국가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협회장이 전문 경영인입니다. 우리나라처럼 재벌 총수가 회장인 곳은 단 한 곳도 없습니다. 대한축구협회에 연간 약 삼백억 원의 국가 재정이 투입되면서 수익에서 정부 의존도가 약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나 충격에 빠졌습니다. 사실상 정부 재원이 없으면 운영이 어려운 셈입니다. 미국과 일본 등 주요국은 국가 보조금 의존도가 낮은 가운데 축구협회의 재정 자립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십팔 일 한경닷컴이 축구협회의 손익계산서를 분석한 결과 지난 이천십삼 년 이후 보조금과 복표 수익을 제외하면 연평균 삼백억 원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축구협회의 손익계산서는 정부 재정 비중이 상당한 보조금과 스포츠 토토 등으로 알려진 복표 수익을 포함해 계산하면 재정 상황이 좋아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복표 수익은 국민체육진흥공단이 국민체육진흥기금 조성을 위해 운영하는 국가 정책 사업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정부 재원을 배분하는 세금의 성격을 가집니다. 축구협회의 당기 순이익은 최근 오 년간 코로나 팬데믹으로 입장료 수익 등이 없어 삼십팔억 원의 적자를 기록한 이천이십 년을 제외하곤 늘어나는 듯한 모습입니다. 이천이십 년까지만 해도 보조금과 복표 수익은 연간 삼백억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오백억 원 안팎으로 급증했습니다.
이렇게 지난 십일 년간 축구협회가 쓴 보조금은 총 백팔십구억 원, 목표 수익은 총 이백오십팔억 원으로 총합 삼백육십칠억 원에 육박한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축구 팬들과 국민들까지 분노가 들끓고 있습니다. 최고의 황금 세대를 가지고 제대로 일처리도 못하면서 정부 지원금이 무려 삼천억 원이 넘는 소식에 다들 뒷목을 잡고 쓰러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결국 홍명보 감독은 십 년 만에 대표팀에 돌아오며 외국인 지도자에 버금가는 대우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임생 이사는 연봉 등 세부 계약 조건에 대해서는 밝힐 수 없지만 이제 한국 지도자들도 외국인 감독 못지않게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외국인 지도자에 뒤지지 않는 계약을 체결했다 고 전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지난해 울산과 프로스포츠 최고 연봉인 십억 원의 삼 년 재계약을 맺었으며 대표팀을 맡으면서 더 많은 연봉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직전 클린스만 감독의 연봉은 약 삼십억 원, 벤투 감독은 약 십구억 오천만 원의 연봉을 받았기 때문에 홍명보 감독의 연봉은 최소 이십억 원에서 최대 삼십억 원 수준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월드컵 이후 아시안컵까지 계약을 장기간 맺으면서 중간 평가를 통해 경질할 경우에도 남은 계약 기간의 보존 금액을 포함하면 최소 삼십억 원이 소요됩니다. 외국인 코치 두 명까지 생각하면 육십억 원 이상이 나가게 됩니다. 경질 없이 가도 홍명보 감독에게 삼십억 원, 외국인 코치들에게 연 육십억 원 이상이 소요되는데 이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제시 마치, 바그너, 포맷 등의 감독들을 선택하지 않고 홍명보 감독을 선택한 것에 대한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는 축구협회의 책임을 물어야 할 상황입니다. 홍명보 감독 선임 이후 국대 선수들도 탐탁치 않아 한다는 것을 직접 표현할 수 없어 애둘러 표현한 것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박지성은 지난 다섯 개월 동안 국내파 감독 선임이 나올 때마다 여론과 평가가 좋지 않았으며 선수들은 국내파 감독을 선임하지 않을 거라고 기대했을 텐데 상당히 당황스러운 상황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영표는 팀 내 기강을 잡기 위해 국내파를 선임했다는 설명에 대해 유럽에서 좋은 성적을 내고 긴 시간 동안 퍼포먼스를 내는 감독들은 팀도 잘 통제하는데 한국 선수들만 한국 감독이 통제해야 한다는 것에 동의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또한 절차상 상당한 문제가 있어 선수들의 신임을 받을지도 의문이라고 발언했습니다. 정몽규 축구협회 회장, 정해성 전 전력강화위원장, 이임생 현 기술이사, 홍명보 감독 등이 모두 고려대 출신이라 학연 축구라는 비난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나회라는 국가대표 선수들의 비공식 모임이 축구계에 크게 논란이 된 적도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황선홍, 홍명보 등 십일 회 멤버들이 당시 박종환 감독에게 항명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결성된 십일 회는 당시 전현직 프로 선수 및 국가대표 선수 마흔세 명으로 구성된 모임입니다. 이 모임의 회장을 맡고 있었던 하석주 전 전남 감독은 이천십삼 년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십일 회는 봉사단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구자철이 박지성과 박주호의 손을 들어줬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과는 대표팀에서 깊은 사제 인연을 맺었던 구자철은 이천구 년 이집트에서 열린 이십 세 이하 월드컵 팔 강, 런던 올림픽 동메달을 경험했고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에서도 대표팀 주장을 맡았습니다. 하지만 브라질 월드컵에서는 일 승도 거두지 못하고 조별리그에서 탈락했습니다. 구자철은 십팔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기사가 정말 오해의 소지가 있게 나왔다. 나는 기자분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다. 나도 협회의 행정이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가면 솔직히 미래는 없다고 비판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자철은 김포와 코리아컵 팔 강 원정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최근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관련 논란에 대해 말을 꺼냈습니다. 인터뷰 당시 해외파와 국내파의 조화를 강조했던 것으로 보였으나 구자철은 이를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그는 협회의 행정이 제자리를 찾아가길 바라는 마음뿐이다. 지성 형과 주호 형의 의견을 무조건 지지한다. 그전에도 대화를 자주 했고 오늘도 연락했다. 오해가 없기를 바란다고 말하며 최근 협회를 향해 쓴소리를 가감없이 날렸던 박주호와 박지성을 지지했습니다.